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절, 그리고 마음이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우리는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. 이러한 시간을 보내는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모든 것을 이루어갈 수가 있을까요? 사랑하는 여러분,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렇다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세상을 어떻게 살까요? 첫째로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맡깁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에게 맡기고 살 수가 있을까요? 바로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훈련을 해야 돼요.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거예요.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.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충실하게 살려는 그런 훈련을 날마다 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또 두 번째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세상을 살까요? 영적으로 깨어 믿음으로 사탄 마귀를 대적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교회를 주셨어요. 따라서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함께 여러분의 삶을 나누며 어려움을 이겨내시기를, 영적으로 잘 분별해 나가시기를, 우리의 주적 사탄 마귀와 싸워 이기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세 번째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세상을 살까요? 고난이 길지 않음을 알고 소망을 갖습니다. 우리가 당하는 고난 잠시 잠깐이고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. 하나님은 소망을 가진 사람의 편이십니다. 소망을 가진 사람을 찾으십니다. 소망을 가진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. 할렐루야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신앙을 여러분이 다 소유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천국이 되고 어떠한 상황 속에도 여러분의 지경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